진짜 눈 내리던 추운 날이었는데요. 이렇게 강의를 첫 시간 듣고 실습을 나갔는데 정말 한 시간 안에 12명 전도되는 현장을 봤습니다. 그랬고 진짜 그 중에 한 과일 가게, 제가 금호동 열방제자교회를 잠깐 갔었을 때 뵀어요. 그 교회에서 만났는데 100박스를 과일을 팔고 전도를 해도 안 나오셨던 분이 그날 정말 영접기도도 받으셨어요. 그리고 다 알려주시고 가족 상황 다 적어주세요.
할렐.
이상하게 뭐 이름 얘기하라면 이름 얘기하고요. 전화번호 물으면 다 적어주시고 가족도 다 적어주시는 걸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그날 정말 눈 오는데 왜 이렇게 기쁘던지요. 진짜 이렇게 동영상 보고 말씀 들은 대로 하고 갔더니 실제로 일어나더라. 그랬고요. 그 예배 현장 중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냥 목사님은 말씀을 전파하시는 중인데 귀가 안 들리시는 분이 두 분이 치료가 됐어요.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셔가지고 고침받았고요.
할렐루야.
또 두 분은 치통으로 고통당하셨는데 그 자리에서 고침을 받은 거예요.
음. 할렐루야.
어떤 치유 역사가 없었어요. 그게 더 놀라웠던 거예요.
음.
목사님 말씀만 전하시는데 성령님께서 그 시간에 만져주셨다는 걸 보고 깜짝 놀란 일이 있었습니다.
할렐루야.
할렐루야. 오늘 증인이 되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
아멘.
영광 받으세요. 할렐루야.
아멘.
이선희 우리 목사님이 홍보대사예요. 할렐루야.
아멘.
가족대사 홍보대사로. 아멘. 예, 또 전도도 능력 전도를 하시거든요. 아멘. 할렐루야. 이렇게 말이 필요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 초대교회 이렇게 보면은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길에도 소경이 고침받고, 할렐루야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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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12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가할 때도 많은 기적과 이사가 일어났었습니다.
아멘. 아멘.
전도 현장에서는 당연히 일어나는 거예요.
할렐루야.
할렐루야.
아멘.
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이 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 많은 환자들을 만날 거예요.
아멘.
예수 이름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.
아멘.
아멘.
반드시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현장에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.
아멘.
아멘.
그렇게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.
할렐루야. 아멘.
아멘.
믿음대로 될지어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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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 아멘.
점심시간이 몇 시부터요? 지금 이제 1시네 벌써.
아침들을 못 먹고 일찍 오느라고.
예, 알았습니다. 그럼 일단 이제 우리 오늘 이 새벧엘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오셨으니까 우리 간절히 주여 삼창하시고 이 새벧엘교회 많은 영혼들을 여기 보내주시라고 주여 삼창 우리 한번 합심해 기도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멘. 주여, 주여, 주여.
주여, 주여, 주여.